인생의 중요한 순간에는 종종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특별한 사건이나 누군가의 한마디가 삶의 방향성과 목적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평범한 어부의 삶을 살았던 시몬 베드로와 그 일행들이 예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단순히 새로운 직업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과 그리고 사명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고기잡이를 하고 있던 베드로와 그의 일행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베드로와 그의 일행들이 굉장한 영적 체험을 하고 있어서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들의 일상적인 삶의 자리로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일상의 삶을 살고 있었던 고기잡이 어부였던 베드로와 그 일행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의 인생을 바꾸는 부르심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거창한 환경이나 또한 어떤 특별한 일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형편을 잘 아시는 평범한 삶 속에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본문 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차적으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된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 위함이기도 하였지만 베드로와 베드로 일행들의 어려운 형편과 처지를 잘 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어부들은 하루벌이 가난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주로 잡히는 어종은 우리나라의 붕어와 같은 매우 비슷하게 생긴 물고기로서 이 물고기들은 부자들은 먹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이 매우 가격이 쌌기 때문에 그 고기를 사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베드로의 일행은 그것마저도 잡지 못하고 매우 허탈한 심정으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 일행의 곤란한 처지를 아시고 그들에게 물고기를 잡아주기 위해서 베드로의 배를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베드로의 일행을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것은 그 일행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기 위함이셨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우리의 천한 형편을 아시고 또 헤아리십니다. 결코 자기 백성의 어려움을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온전하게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죄인이며 연약하여 자격도 없으며 또한 우리의 삶이 죄로 인해 심판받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면 무리를 향해 가르치기를 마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베드로였다면 이 주님의 말씀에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베드로는 전문 어부입니다. 그래서 물고기 잡는 데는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명령에는 도저히 당시 전문 어부들로서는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는 명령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의 고기들은 얕은 물가에서 특히 밤에 잘 잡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밤새 수고하여 전문 어부들인 베드로와 일행들이 고기를 잡지 못했는데, 얕은 물가에서 잘 잡히는 고기들이 잡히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그물을 내리라고 하신 말씀이 그들의 입장에서는 황당하고 너무나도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자의 말처럼 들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삶을, 자신들의 직업을 무시하는 경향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처럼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베드로의 순종은 참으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물을 올려 배에 실으니 고기가 든 배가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풍성한 축복의 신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베드로의 실천적인 순종이 필요합니다. 진리의 말씀도 내 마음으로만 순종한다고 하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순종했으면 그것을 행해야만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우리에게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신앙의 열매를 거두려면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실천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얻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모세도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을 떠났기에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순종의 실천은 이처럼 믿음의 외적 표현입니다. 실천하지 않는 믿음과 순종은 진정한 믿음과 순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난날의 저의 삶을 뒤돌아보았습니다. 십육 년간의 타이어 삶을 살면서 그 삶이 제 인생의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변하지 않는 나의 직업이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을 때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하나님의 만족함을 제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십육 년간의 타이어 삶을 살 때 여전히 허덕이고 건강이 악화되고 세상에서는 인정받는 듯 하였으나 제 삶을 피폐하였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삶이라 하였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얻고 마음의 평안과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이해할 수 없고 내가 스스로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하지 않고 할 수 없는 일들만 바라보고 소망합니다. 순종의 실천 없이 그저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축복만 바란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지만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덕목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실천의 행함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성도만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에서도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하시더라. 이처럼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하늘의 복을 부어주신다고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신학적인 지식이 풍부한 사람, 말 잘하는 사람, 찬양을 열심히 하는 사람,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명을 삶으로 실천하는 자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한국 리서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기독교인의 비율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약 우리나라 인구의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기독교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 범죄가 증가하고 부정부패가 끊이지 않으며 불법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도라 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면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저 다른 사람의 이목 때문에, 또 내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그저 내가 힐링하고 싶어서 나를 위해서, 나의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 뜻과 맞지 않으면 분란과 분열의 근원이 되고 교회 공동체에 큰 해악을 일으키는 경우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이해가 되고 내 뜻과 내 목적에 맞을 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순종이겠습니까? 내 자신의 경험과 상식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조건, 무조건적인 믿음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경험되는 체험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도 주저합니다. 왜일까요?
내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나의 목적과 뜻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주저주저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조건적인 순종을 통해서 더 분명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마저도 기쁘게 받아주시며 또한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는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세상의 삶에서도 실천하심으로 이 세상에 살아있는 양심과 빛과 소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부르심의 순종을 통한 축복의 은혜는 확장의 원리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주변에 있는 동료들을 불렀습니다. 동료들의 배를 불러서 함께 도와달라고 하였으며 그 동료들에게도 고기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근데 어떻다고 말합니까? 그 동료들의 배도 고기가 가득 차서 물에 잠길 정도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바로 베드로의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온전한 순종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 한 사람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에스더는 하만이라는 사람의 유대인 말살 정책을 시행하려고 할 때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유대인의 죽음을 건져내는 결과를 또 가져왔습니다. 또 에스라 시대에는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혼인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범죄함 속에 에스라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에 동참하였으며 결국 이방인들과의 혼합 정책에서 물러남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즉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허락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에는 확장의 원리가 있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돌로 인하여 파장이 일으켜집니다. 한 사람의 의로운 행실, 한 사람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죄도 전염되는 속성이 있듯이 의의 순종도 전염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세상은 죄가 팽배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많다 할지라도 오늘 나 한 사람은, 오늘 나는 그러하 세상이 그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러한 쓰임에 귀하게 사용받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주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부르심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또 허락하실까요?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사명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즉 베드로는 주님의 이적을 보고 보통 사람이 아님을 깨닫게 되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는 자신의 자존감을 온전히 포기하는 상대방을 공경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주라고 부릅니다. 이전까지는 선생이여라고 하였지만 이제는 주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자신의 정체성을 온전히 깨닫고 겸손과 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내 보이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것이며 나를 낮추고 주님을 온전히 높여드리는 온전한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베드로의 동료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 그저 놀랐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베드로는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주님께 시선이 갔던 것입니다. 주님께 시선을 맞췄던 것입니다. 우리 일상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는 체험하지 못하는 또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늘 나타납니다. 또 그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병고침의 은혜를 체험하기도 하며 사업이 형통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의 선물을 받고 감사하지만 그 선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나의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지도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요즘 한국교회의 많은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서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확신하며 그 삶을 내 삶 속에 실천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곳이 있을 때는 내 얼굴에 내 몸에 더러운 곳이 묻은 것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밝은 곳으로 나오면 나의 더러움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밝은 빛으로 나타나셔서 나의 더러움을 온전히 다 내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게 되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자세가 성도로서의 마땅한 자세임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올바로 섬기고 올바로 겸손한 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어 쓰십니다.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 낚는 업으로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예언과 부르심을 듣고 베드로와 동료들은 즉시 주님을 따릅니다. 이 부르심에 대한 진정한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대한 단순한 직업의 변화가 아니라 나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며 나의 사명의 변화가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였을 때 더 이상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나의 모든 삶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동료들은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와 동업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동업자라고 번역된 헬라어 본문을 보면 코이노노이라고 하여서 이는 교제를 의미하는 코이노니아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즉 동업자들은 단순히 일을 같이 하는 동업자가 아닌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친구가 자신의 평생의 업을 버리고 예수를 쫓는다고 하니까 나 또한 나의 평생의 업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야곱과 요한은 주님을 따르는 일에 베드로와 함께 동참하였습니다. 세상에는 동업은 결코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특히 친구와의 동업은 더 쉽지 않습니다. 친구 관계에서 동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친구도 잃게 되고 깊은 관계에서 멀어지게 되고 결국 많은 것을 잃기 때문에 친구와 동업을 하지 않는 것이 세상의 암묵적인 룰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명에 주님과 함께 동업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성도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협업하는 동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동업을 통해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교회를 성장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덤으로 우리 개인들에게 엄청난 은혜로 축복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사업에 함께 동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의 동업자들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온전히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의 맡겨진 직분에 충실하며 협력하여서 주님의 몸된 우리 교회를 아름답고 든든하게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저 하나님 나라를 소망 가운데 한 곳만 바라볼 때, 내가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한 마음으로 우리가 동업하기를 소망합니다. 동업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드로에게 주셨던 그 사명, 사람을 취하리라는 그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시고 평범한 순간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단순한 부르심이 아닌 우리의 인생의 전체를 바꿔놓는 중요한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시고 담대하게 순종하며 나의 새로운 삶의 목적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일상의 소소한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가정에서도, 반복되는 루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미한 부르심을 기억하시고 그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시고 순종하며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부르심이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이해가 되지 않고 나의 경험과 나의 사상과 나의 가치관에 전혀 동조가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귀하게 쓰실 것이며 귀하게 불러주시고 그 귀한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우리를 불러주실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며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음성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 사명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줄 믿으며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